송원재TV 시작합니다. 검수완박, 검찰로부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것, 이걸 놓고 정치권이 시끄럽습니다. 핵심은 내일 이제 민주당의 의원총회가 열리는데 검수완박을 위한 법안 어떻게 할 것이다, 가닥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민주당의 일부 강성의원, 강성 지지층만을 제외하고는 검수완박을 모두 반대하고 있는데도 강행하겠다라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때 강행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면 법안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기 때문에 어렵다. 그 전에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이 법안을 통과시키겠다. 법안을 만들겠다. 이 얘기를 하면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의 입장은 뭐냐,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검수완박에 대해서 오늘 오후에는 여러분들과 한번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송원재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 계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검수완박 얘기하기 전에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경북 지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을 1박 2일로 방문을 하죠. 내일 오후 2시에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도 만나고 오늘 경북 지역을 방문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환영을 했고 가는 곳마다 어퍼컷 세레머니를 해달라고 하고 이제 선거 후반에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어퍼컷 세레머니에 좀 힘도 들어가고 이랬는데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선거운동 기간 중에 하루에 20번도 해야 되고 하니까 요령이 굉장히 많이 늘어서 크게 힘도 안 들이면서 이렇게 어퍼컷 세레머니를 잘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100번씩 해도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나중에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뒤에도 어퍼컷 세레머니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할 텐데 그때는 어떡하나. 대통령이 사적인 자리에서야 어퍼컷 세레머니를 왜 못하겠습니까? 공적인 자리에서 어퍼컷 세레머니 하기는 좀 그렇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말씀을 꺼내는 이유는 윤석열 당선인이 오늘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선거운동하러 다닐 때 그 마음으로 대통령 일을 하겠다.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 인수위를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도 하고 있고 큰 정책들도 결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미 송원재TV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3년 뒤, 5년 뒤를 내다보고 정책을 잡고 인사를 하자. 절대 욕심 부리지 말자. 문재인 정권이 완전히 망쳐놓은 이 국정을 처음부터 기초를 하나하나 새로 다져나간다. 욕심내지 말고 국민들이 혹시 짜증내고 국민들이 혹시 불안해하더라도 차곡차곡 하나 둘씩 해나가자. 말이 앞서지 말자.
조국 전 장관이 자신을 향했던 그 인사청문회의 기준을 윤석열 당선인은 물론 윤석열 정부에도 그 기준을 적용해달라. 물론입니다. 그 기준을 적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국 전 장관이 착각하고 있는 것은 조국 전 장관이 자신의 그 많은 비리들, 뭐 의혹들, 그 자녀들의 그 입시 비리, 그 부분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내로남불이었던 겁니다. 잘못하면 잘못했다라고 할 줄 알고 잘못하지 않아도 공인으로서 잘못했다, 뭔 책임을 져야 되는지를 안다면 불필요하게 자신이 잘못한 것보다 더 많은 책임을 지지는 않을 것이다. 뭐 검찰 수사에 의해서 고통을 받은 부분도 있는데 더 많은 부분은 여론으로부터 공격을 받은 겁니다. 그 여론으로부터의 공격은 조국 자신의 내로남불 때문에 생긴 겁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는 이것부터 고쳐나가야 되는 겁니다. 예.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잘못했다면 잘못했다고 할 줄 알고 인정할 줄 알고 설사 좀 억울한 부분이 있더라도 공인은 책임질 줄도 알아야 합니다. 지역 안배, 뭐 학교 안배, 뭐 세대별 안배 그런 부분보다는 능력을 앞세우는 인사 괜찮다고 보고요. 능력이 있다면 또 뭐 자유민주주의 이런 것을 부정하지 않는다면 진영에 관계없이 인사도 해야 하고요. 정책도 폭넓게, 뭐 사실은 요즘 복지가 이제 일반화가 되면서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정책면에서 큰 차이가 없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의 공약도 또 좋은 게 있다면 쓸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게 그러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로 임명이 된 원희룡 후보가 아주 좋은 말을 했습니다. 집값을 잡기 위해서 곧 집값을 잡겠다. 이렇게 욕심내지 않겠다. 오만 떨지 않겠다. 그겁니다. 집값이 움직이는 것은 굉장히 복잡한 요인으로 움직여지지 않습니까? 욕심내면 안 된다. 오만하면 안 된다. 그겁니다. 정말 욕심내지 않고 말이 앞서가지 않고 조금 답답하더라도 국민들은 기다려줄 거라고 믿습니다. 절대 다수 국민들은 지금 국정이 완전히 내려앉아 있기 때문에 윤석열 당선인의 국정 바로잡기를 기다려줄 것이다. 그래서 하나하나 해나간다면, 쌓아나간다면 가장 상식을 지키면 됩니다. 잘못하면 잘못했다. 이 정도면 좀 용서를 해 주실 수는 없겠느냐. 뭐 이런 부분들입니다. 지금 뭐 한덕수 국무총리 부분도 국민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덕수 총리의 능력을 보고 또 정말 위법한 부분이 없다면 균형감 있게 판단해야 될 부분이다. 또 사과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사과해야 된다. 그런 부분에서 문재인과 조국, 이 문재인 정권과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3년 뒤, 5년 뒤에 어떤 평가를 해줄 것인가. 그 부분을 생각하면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 검수완박 민주당. 이 민주당 무리하고 있는 거고요.
어떻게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민주당 죽을 곳을 찾는 곳인지도 모릅니다. 이 죽는 길로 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지금 민주당이 선거 때는 이 검수완박 이야기를 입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선거가 지나고 난 다음에 황운하를 비롯해서 최강욱 이런 일부 강성 의원들이 나서고 또 강성 지지층들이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의원들에게 협박을 하고 의원총회가 있고 나면 막 문자 폭탄으로 협박을 합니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반대하면 공천 주지 않겠다. 낙선운동하겠다. 무섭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부 소수가 이 검찰개혁, 언론개혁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러면 민주당 망하는 길로 간다는 건 민주당 스스로 잘 압니다. 그런데 박홍근 원내대표나 윤호중 지금 자신들의 지지 기반이 탄탄하지 못합니다. 또 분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엎혀서 검찰개혁, 언론개혁까지 하겠다라는 것인데 간단한 것입니다. 선거 전에 언론개혁을 추진하고 언론 입법을 추진하다가 민주당이 강한 국민들의 반대, 여론의 반대에 부딪혀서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이 검찰개혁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왜? 언론개혁의 내용도 볼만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예훼손에 대해서 좀 강하게 처벌한다든지 언론개혁의 내용이 다 잘못된 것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민주당 문재인 정권의 언론개혁은, 지난해 추진했던 언론개혁은 언론 길들이기, 선거를 앞두고 자신들이 선거에 유리하게 언론을 장악하겠다는 의도였기 때문에 국민들이 반대한 겁니다. 검수완박, 검찰로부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자라는 법안, 전부 나쁜 내용 아닙니다. 기소권, 수사권 분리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분리한다면 얼마 정도 검찰에 남겨야 되고, 이 분리한 것은 경찰로, 공수처로, 또 뭐 중수청 만들게 되면, 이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게 되면 어떻게 조정해야 하느냐. 검찰로는 그러면 완전히 기소권만 남기는 경우는 전 세계에도 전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남겨야 하는데 뭘 어떻게 남길 것이냐, 보안수사권만 남길 것이냐, 많은 문제들이 정리가 되어야 합니다. 내용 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일부 강성 친문 지지층, 강성 뭐 최강욱이나 황운하만 강력하게 이걸 추진하고 대부분의 민주당, 저는 뭐 절반이 넘는다고 봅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이걸 반대하느냐. 근데 목소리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 대깨문들의 집단 문자 폭탄, 공격, 협박 무서워서 말을 못합니다. 왜 다 모두 반대하느냐? 검찰총장 김오수 총장도 반대했지 않습니까? 자기가 직을 걸고 이 검수완박은 막겠다. 왜 이럴까요? 똑같은 겁니다. 언론개혁과. 내용 볼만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검수완박 법안 중에도. 그런데 문재인, 이재명에 대해서 그 엄청난 비리들에 대해서, 그 권력형 비리들에 대해서 검찰 수사를 막기 위해서 검수완박을 추진한다는 걸 모두가 다 알고 있거든요. 모든 국민이 다 알고 있거든요. 언론개혁과 꼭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돌아서는 겁니다. 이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더라도 이런 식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수청을 설립하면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경찰로 그럼 수사권이 더 넘어가게 되면 경찰이 비대해지는데 어떻게 될 것이냐. 공수처는 어떻게 할 것이냐. 민주당 내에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민주당 비대위원 가운데서도 무슨 짓 하는 것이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요, 문재인과 이재명의 비리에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이 막아지느냐라는 겁니다. 경찰로 수사권을 넘기자. 지금 황운하나 최강욱은 급한 대로 급하니까 무조건 검찰 수사권부터 뺏고 보자. 그 다음 이걸 뭐 경찰로 일단 넘어가는데 어떻게 조정할 거냐는 그 다음 정부 조직법에서 다시 의논하자. 뭐 이런 식입니다. 국가 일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입법을 지금. 주먹 구구를 넘어서서 나라를 완전히 망치는 겁니다. 근간을, 사법체계를. 경찰의 중대범죄에 대한 수사권을 넘기면 경찰청장은 누가 임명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합니다. 검찰총장, 김오수 총장은 뭐 임기가 보장이 됐다고 해서 버틸 수 있습니까? 전체 2,500명의 검사가 반대하는데 김오수 혼자 버틸 수 있습니까? 공수처는 뭐 대통령의 권한 바뀝니까? 지금 국회, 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다고 해서 의원 내각제 할 겁니까? 법안을 낼 겁니까? 아예 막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은 아무 일도 못하고 아무 권한도 없는 법안을. 그게 이제 헌법을 어기는 것이죠. 우리 한국의 헌법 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죠. 이게 지금 이런 식의 검수완박 추진하는 것이 헌법 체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지난해의 언론개혁법이 헌법 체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 스스로 물러섰던 겁니다. 내일 민주당의 의원총회가 열립니다. 일반 상식적인 의원들 겁이 나서 말을 못할 겁니다. 의원총회 언제나 그렇습니다. 뭐 박홍근이나 윤호중이가 분위기 끌어가면 끌려갑니다. 강성지지층에 끌려갑니다. 그러면 죽는 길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은 이것에 대해서 입장이 어떻느냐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제가 이미 어제 아래 한번 송원재TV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당분간 이 부분에 대해서 전혀 언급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지금 인수위 측에서는 계속해서 반대 우려에 지금 대변인 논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만큼은 결정적인 시기까지를 기다릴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또 이 휘둘릴 겁니다. 이 강성파에. 문재인 대통령은 이것마저 휘둘린다면 결정적인 마지막 실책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고요. 언론개혁과 마찬가지입니다. 검찰개혁. 이거 지금 나서서 목소리 높이고 있는 황운하, 최강욱 다 지금 검찰 수사 받아서 감옥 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지 살겠다고 지금 하는 겁니다. 이게 민주당 내에서 설득력이 있습니까? 민주당의 지지층 전반적인 지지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의 지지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 죽는 길 택하고 죽는 길 찾고 있는 겁니다. 경찰에 넘긴다고요? 중대범죄 수사를? 윤석열 정부가 탄생하고 난 다음에 경찰이 민주당 최강욱, 황운하 용서해주자, 수사 봐주자 할 것 같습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무슨 짓이든 해보자라는 그 심정으로 이런 일을 하면 그게 이제 죽는 길을 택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